내려왔습니다. 우리 최미진 원장님은 저보다 이제 언니이시고 또 교육 경험도 많으시고 또 석사도 하시고 박사도 하시고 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셨는지. 예. 아무튼 그래서 제가 어깨 펴고, 딱 어깨 펴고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대구에 또 내려왔는데요. 폴링인아트 가맹점이 생겼습니다. <laughs> 우리 최미진 원장님이시고요. 저희 자격증 제자이자 또 대구의 칠곡점?
네.
예,
칠곡점 폴링인아트, 대구 폴링인아트 최미진 원장님입니다.
네. 네. 와! 원장님 전공 어떤 거 하셨죠?
저는 미술, 응용미술 전공하고
응용미술 전공했고 몇 학번이야?
98학번.
네, 네, 98학번. 아주 지금 딱 일하기 좋을 나이야. 그리고
하고 미술교육 석사 전공.
네. 석사 전공, 미술교육 석사 전공.
지금은 교육학 박사 교육 중입니다.
네. 네, 박사과정 지금 진행 중이시고, 그 다음에 일은 어떤 것들 경력을 하셨어요?
네. 방과후 미술을 10년 했고, 밀곰을 잠깐 하였고, 지금 진로
네. 네. 상담?
아니요.
네.
진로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럼 진로 교육은 청소년?
중고등, 초중고등,
중고등, 초등고등. 네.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폴링인아트 자격증까지 듣게 되셨어요?
폴링인아트 자격증은 제가 지성미 <laughs> 대표님한테 반해서 3년간 스토커를 하다가
네. 3년간 <laughs> 어디 스토커를 봤어? 인스타를 봤어?
인스타.
아, 인스타 스토커를 하다가, 예.
마지막에 안 되겠다.
예, 그래서 2024년 겨울부터 우리가 12월부터 만나게 됐죠.
이제는 결국은 해야 되겠다. 겨울, 네.
왜 지성미 대표를 스토커를 하게 됐어요? 어떠한 이유 때문에?
한날 저도 이제 하다가 나도 잘 못하니까 뭘 자꾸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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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심리미술 찾다가 지성미 대표를 알았죠.
네. 네. 아, 그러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
뭔가 좋아 보였어요?
대표님 너무 좋은 거예요. 항상 웃고.
항상 웃고.
듣고 뭔가가 에너지가 넘치고 그래서 나도 대표님처럼 하고 싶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문의 드릴 때 저도 이렇게 하면 대표님처럼 될 수 있나요?
네.
이러니까 대표님이 당장은 될 수는 없다.
네, 네. 예. 당장은 될 수 없다.
이게 수많은 이런 걸 해야지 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죠.
맞아요. 그래서 한번 문의를 오셔서 전화 상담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러이런 걸 하고 있다. 그런데 그때도 망설이시다가 이번에 고민 고민 끝에 네.
맞아요.
2024년 겨울에 이제 저희가 등록을 하고 미술 놀이터는 근처에 초등학교도 많고 중학교도 많고 또 바우처 사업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고 싶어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 또 폴링인아트 수업까지 들어가게 돼서 우리 미진 원장님이 교육학 박사도 하시고 또 10년 동안 아이들도 가르친 경험이 있고 그러셔서 부부 상담, 부모 상담, 아이들 상담 두루두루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오픈을 한 지 근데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어떠한 고민들이나 어떤 것들이 걱정이 많이 되세요? 우리 원장님은?
잘 할 수 있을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선생님으로만 했지 사업자로 한 건 처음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한 번은 누가 오셨는데 제가 문을 잠궈놨어요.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그럼 어떡해?
누가 문을 똑똑똑 두드렸는데 지금 아무도 없는 것처럼.
아무도 없는 것처럼 상담을 하고 돈을 내겠다고 지금 우리 맑은
네. 오셨는데 문을 잠궈놨었어.
놀이터를 왔는데 그럼 어떡합니까? 그래가지고요. 요즘도 좀 그런 공포감이 있어요?
그래서
상담.
살짝이 있긴 한데 이제는 대표님께서 제발 그러지 마라.
<laughs> 네.
회피하지 말라 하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연습을 하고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제2의 지성미가 되고 싶다는 <laughs> 생각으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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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우리 이제 미진 원장님처럼 미술 교육도 많이 하시고 경력도 많으시고 석사도 하시고 박사도 하시고 이렇게 계속해서 학력을 높이시면 사람들이 더 불안도도 높아지고 더 완벽을 추구하려고 하고 더 뭔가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공을 들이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맑은 미술 놀이터 원장님의 그런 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뭐든지 시행착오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본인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아이들의 시행착오까지도 사랑을 해야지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선생님이 처음부터 잘 되는 선생님은 없어요.
네.
그래서 그 원장의 그 무게감을 항상 갖고 계시면서 한 발짝 한 발자국 이제 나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도와드릴 텐데, 이제 자격증 과정을 하면서 그동안에 이제 석사, 박사도 하시고 10년간의 경험이 있으셨는데 어떤 것들이 좀 자격증을 하니까 폴링인아트 자격증을 하니까 좀 눈이 뜨였다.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있었어요?
기질카드.
기질카드. 오.
기질카드 너무 재밌었고
네, 기질카드 재밌었고 그 다음에 또
또 심리미술?
심리미술. 어떤 부분이 그냥 배웠을 거 아니에요. 많이 배우고 많이 접했는데 어떤 <laughs> 달랐어요.
폴링인아트는 달랐어요. 달랐어요. 네.
어떤 것들이 달랐어요?
어, 뭐지? 뭐라고 해야 되지?
컬러로도?
컬러로도 하는 것도 달랐고, 뭐 나무인데 원래 해오던 나무랑도 달랐고, 응, 달랐고, 그리고
HTP 그림하고도 달랐고, 그 다음에 또 상담을 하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을 해드렸죠.
어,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미진 원장님이 조금 더 이제까지 배워오고 좋았던 경력이 있으니까 그거를 어떻게 포인트로 이렇게 할 수 있을지 조금 더,
맞아요. 더 쉽고 더 디테일하게 설명할 수 있게끔 대표님이 설명해 주시고 가르쳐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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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체계화가 더 뚜렷하게 해졌다고, 막연하던 게 없어지셨다고 우리 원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막 이렇게 가맹점을 많이 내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원하는 사람한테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었는데 우리 미진 원장님께서 꼭 폴링인아트 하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사실 미진 원장님을 좀 도와드리고도 싶고 또 자리 잡게끔 자신감도 갖게 해드리고 싶고 그런 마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부모 세미나를 지금 2박 3일 동안 이렇게 가맹 기념으로 하게 됐는데 저희가 어제도 하고 오늘도 했는데 한번 이렇게 많은 어머님들 이렇게 상대하고 뭐 저가 많이 하기도 하긴 했지만 원장님들 이런 거 홍보하고 이래 보니까 어떤 걸 느끼셨어요?
음, 음.
원장님?
이렇게 엄마들을 많이 상대한 거는 처음이었어요.
네.
학교에서 방과후할 때는 1대1 상담이나 전화 상담으로 했는데 <gasps> 이렇게 많이 2시간씩 엄마들과 함께 한 공간에서
그쵸. 막 2시간씩, 한 공간에서 무제한의 막 질문을 받으면서,
어, 진짜 머리 쉬는 줄 알았어요.
<laughs> 뭐 하는 줄 알았다고?
머리가 쉬는 줄 알았어요.
아, 머리가 쉬는 줄 알았다고? 오.
근데 대표님은 하나 일 그것도 없이 계속 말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laughs>
마법사인 줄 알았어요. 저도 그런 스킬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그게, 근데 나는 중국도 가고 베트남도 가고 맨날 부모 세미나 하고 뭐 광교 갔다가 광주 갔다가 사실 어디든지 막 돌아다니고 이래서 나는 사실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하면 내공이 쌓인 거고 나쁘게 말하면 달아질 대로 달아진 거야.
음,
많이 해본 거야. 근데 우리 이제 시작하는 원장님은 내가 이런 걸 보여줌으로 해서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라고 뭔가 롤모델이 생기고 뭔가 방법을 하나 알게 된 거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그쵸? 나는 누군가 그런 사람도 없었어. 근데 내가 다 개척한 거잖아.
음,
근데 그러한 것들을 우리 미진님한테 보여드리고 앞으로 미진님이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방향을 잡는데 제가 좀 기여를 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gasps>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예.
에너자이저, 에너자이저. 예, 지금 여기 <laughs> 건전지를 <laughs> 건전지 빼야 되고 싶어.
건전지요, 건전지 빼야 돼요. <laughs>
건전지를 빼고 싶어요, 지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내가 막 열심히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또 스피치 학원을 자꾸 가겠대요.
어,
미쳤어. 지금 가방끈이 얼마나 길은데 무슨 스피치 학원까지 다녀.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래서 저한테 또 혼났어요.
매일 혼나요.
그래서 뭔가 좀 용기를 내시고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응원을 하러 왔고, 우리 미진 원장님도 지금 이렇게 나이가 있으신데 이제 첫 뭔가 사업자가 되신 거잖아요.
맞아.
이런 용기를 갖게 되시거나 이런 결심을 하신 데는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처음부터 하고 싶기는 했는데 진짜 용기가 없었어. 내가 할 수 있을까? 헉, 내가 뭐 하겠어. 방과후만 계속 하다가 이제는 해야 되겠다 하고 결심한 게 저희 올케.
네네. 아, 올케.
올케가 형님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그리고 또 방과후 시장이 그렇게 지금 그다지 좋진 않고 그래서 아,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제는 하고 또 폴링인 아트를 만났잖아요.
네, 도움을 받고,
그래서 그래서 짜잔.
예, <laughs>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근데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도 뭐 미대를 졸업하시지 않으신 분도 계시고, 또 미대를 나왔지만 내가 과연 아기 키우고 이렇게 경력이 단절됐는데 할 수 있을까 이런 분도 계실 거고, 여러 이렇게 많은 어머님들이 계실 거예요.
음, 음.
그런 분한테 우리 미진 원장님이 한번 용기 한번 줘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폴링인아트 지 대표님을 만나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뭐야, 왜 이래 진짜.
<laughs> 지 대표님께 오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미진 원장님이 항상 힘이 없거나 막 이렇게 기죽어 있거나 뭔가 사람이 이렇게 사업자를 내다 보면 하루 일희일비해요. 이럴 때는 또 괜찮았다가 내가 또 수업을 못하고 엄마들 피드백이 좀 안 좋으면 좀 이렇게 움츠러들였다가 막 이러게 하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끝까지 변치 않고 꾸준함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지금 막 많이 겪으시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폴링인아트 프로그램이 조금 더 많은 원래 프로그램도 많이 해보셨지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
그리고 미진 원장님 만약에 이 맑은 미술 놀이터가 어떠한 미술 학원으로 어떠한 이런 연구소로 되는 거를 꿈꾸세요? 혹시 미래에 뭐 계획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어떤 계획이 있냐면
어땠으면 좋겠어요? 이 맑은 미술 놀이터가 다른 사람한테 어떤 이미지였으면 좋겠어요?
그냥 와서 편하게 와서 편하게 오고 와서 마음이 편해지는 곳.
편하게 오고, 마음이 편해지고, 그게 뭐 누가 연령이나 타겟이 그렇게 없음.
없이 아무나 올 수 있는, 아무나 문턱을 넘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편안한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나 올 수 있고. 네. 좋겠어요. 예, 그리고 또 뭔가 겸손하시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도 하시기도 하지만 자꾸 제2의 지성미가 되고 싶다.
<laughs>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하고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해요. 근데 분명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좋은 미술 선생님으로 나이 드실 때까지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2박 3일 동안 대구에 있으면서 너무 많은 엄마들도 만나고 또 미진 원장님 주변에 좋은 분들도 만나고 또 제 제자들도 만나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많은 분들한테 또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그리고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우리 지 대표님이 자주 오신답니다.
<laughs> 네, 우리 대구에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에 우리 해야 될 거 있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